나무는 불에 잘 탄다. 그래서 목조 건물은 화재에 취약하다. 일반적으로 가지는 목재에 대한 인식입니다. 그런데 최근 목조 건물이 건축 허가를 받고 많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목조 건축물, 정말 불에 취약한 것일까요? 중목구조의 부재는 목재입니다. 그래서 화재에 대한 질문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미지와는 다르게 구조재로서 나무는 내화 성능이 뛰어납니다.
내화 구조의 본연의 목적은 화재 시에 건축 구조물이 붕괴되지 않는 성능을 갖도록 하는 게 내화 구조의 본연의 목적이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목구조 같은 경우는 내화 대책을 적용하는 분야, 부분에서는 콘크리트 구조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어, 목구조는 좀 특성이 좀 남다른데요. 어, 일반적으로 콘크리트 구조와 비교하면 불연성 재료인 콘크리트에 비해서 목재는 가연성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타, 타 불에 에, 노출되면 타죠. 보통 탄다라고 얘기하는데 타는데, 목재는 천연 재료이면서 특이하게 타야 피복재가 생기는 구조입니다.
다시 말해 기둥이나 보가 불에 타면 피복재가 생겨 내화 성능을 발휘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 피복재는 무엇이며 어떻게 내화 성능을 하는 것일까요?
목재는 원래 가지고 있는 목재 자체가 불에 접하면서 이 타가면서 열분해가 일어나면서 부산물이 생기는데, 그게 탄화라고 하는, 보통 우리가 쉽게 일반인들 보면 숯이라고 하는 까만 부분이 있죠. 그게 타, 열분해가 일어나서 탄화가 되는 부산물입니다. 탄화층이라고 하는데, 기술적으로는 목재의 표면이 열분해가 일어나면서 열분해층은 점점 더 목재 내부로 들어가게 되고, 그만큼 탄화층은 점점 더 두꺼워지는 거죠. 탄화층이 두꺼워지면 목재, 심재 안쪽에 건재 부분 표면에 대한 열분해에서 발생한 가스들이 표면까지 도달을 못하는 거죠. 그러면 표면에 휘발성 가스가 도달하지 못하면 불이 일어나지 않겠죠. 아무리 온도가 높아도 탈 수 있는 재료가 안 들어오니까요. 그게 어, 목재가 가지고 있는 내화의 가장 기본적인 메커니즘입니다.
불에 의해 탄화된 기둥과 보는 화재 발생 시 건물을 지탱해 사람이 건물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줍니다. 대한민국의 목조 건물은 국내 내화 인정시험을 통과해야 건축 허가가 납니다. 그렇다면 그 내화 인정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건물이 화재에 대한 안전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화, 어, 성능을 갖는 그 구조 기준이 있는데요. 내화 구조가 되어야 하는 건물들에 대해서 그 규모에 따라서 건물이 버텨, 버텨줘야 되는 내화 시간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층까지는 한 시간 동안 구조적으로 문제가 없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십이 층까지는 두 시간, 십이 층 이상부터는 세 시간 동안 버텨줘야 되는데요. 어, 내화 구조로 인정이 되지 않으면 국내에선 지어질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 내화 구조 인정 절차 중에 내화 시험을 반드시 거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화 시험은, 어, 실제로 그 화재 온도 한 천 도 이상의 화재 표준 화염 조건에 노출시켜서 그 구조물이 그 내화 시간 동안 구조적으로 변형이 없, 없는지를 살펴보는 실험인데요. 어, 이 실험 자체가 워낙 그 실대재 실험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상당히 많이 소요가 되는 큰 실험입니다. 국내에서 이제 목조 건축이 성장을 하고는 있지만 아직은 영세하기 때문에 이거를 하기 위해서 내화 시험, 내화 인정을 한다라는 건 사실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한 시간까지는 많이들 갖고 있는데 두 시간은 사실 전무한 상황이었습니다.
국내 목조 건축물은 대부분 사 층 이하인 소규모 주택이어서 한 시간 내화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온실가스 문제로 환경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면서 공공건물과 같은 대형 건축물 또한 목조 건축을 도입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최근에 국산 목재에 대한 어떤 이용 활성화 정책, 그리고 뭐 목재를 목조 건축이 온실가스, 국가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걸로 뭐 아이피씨씨에서도 인정이, 탄소 저장 효과에 대한 인정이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목조 건축을 좀 많이 써야겠다라는 그런 움직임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전에는 뭐 사 층까지만 해도 기존의 수요에서 충분히 만, 어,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건물들이 지어졌지만, 최근에 그런 공공건축물을 지으려다 보니까 좀 고층, 중대형의 건축들을 요구가 되었고, 어, 그러다 보니까 구조적인 부분, 어, 화재 안전에 대한 부분들을 그런 성능들을 확보를 해야겠다라는, 어, 그런 계기가 발생을 하게 됐습니다.
국내 연구진은 꾸준하게 중대형 목조 건축에 대해 연구했고 이천십구 년 사월 경상북도 영주에 한그림 목조관을 준공합니다. 한그림 목조관은 국내 최대 규모의 오 층 목조 건물로 최초로 두 시간 내화 인증을 합니다.
일단 오 층이 되면 두 시간을 득해야 되기 때문에 두 시간 내화 구조를 하게 되면, 어, 그 다음에 십이 층까지는 문제없이 지을 수 있다라는 거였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으로, 어, 내화 시간 두 시간을 좀 인정을 받아보고, 그리고 십팔 미터 이상의 건물을 좀 지어보자 라는 게, 어, 한그림 목조관의 가장 큰, 어, 목표였습니다.
한그린 목조관은 내화뿐만 아니라 목재의 국산화와 내진, 친환경, 단열 등 많은 기술이 집약되어 있습니다. 특히 씨엘티라는 국내 낙엽송을 활용한 집성목을 개발하고 이것을 한그린 목조관 구조재로 사용했습니다. 그렇게 지구와 한반도의 온실가스 감축 문제에 대안을 만들고자 국내 연구진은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환경적으로 따지면 우리나라 국산 목재를 많이 쓰는 게 유리합니다. 어, 목재 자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해서 만들어진 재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산에 있는 나무를 베고 그 자리에 새로운 어, 나무를 심게 되면 그 나무가 성장을 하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시면 그 나무가 그 탄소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이걸 태우면 다시 또 날아가요. 날아가요. 대기 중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걸 태우지 않고 목재라는 그 소재 자체로 계속 저장이 되어 있어야 탄소 저장 효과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탄소 저장 효과를 따질 때는 그 얼마나 많이 오랫동안 지속 저장할 수 있느냐가 그 탄소 저장 효과를 가름, 가늠하는 기준이 될 수 있는데요. 일단 많이 써야 되고, 그다음에 오래 쓰려면 건축 부분에서 구조재 형태로 쓰이는 것이 가장 그 수명이 긴 걸로 나타납니다. 모든 그 제품 중에서. 그래서 가능하면 저희가 목조 건축에 특히나 더 신경을 쓰는 게 많이 쓰고 또 오랫동안 쓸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목조 건축에 건축 재료로서 목재가 많이 쓰일 수 있도록 그쪽 분야의 어떤 걸림돌이 되는 부분들을 좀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